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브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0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오늘의 큐티온을 기도함으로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은혜의 자리 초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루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벽이 재건된 이후 지도자들을 세우고 성읍의 기본 체계를 다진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1차 귀환자 명단을 확보합니다. 이 명단 안에는 참 다양한 그룹이 등장하는데요. 이 명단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고 또 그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주어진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길 바라시는지에 대한 생각까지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었다는 것은 예루살렘이 한 성읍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성읍에는 마땅히 사람들이 많이 거주해야 하는데 이미 망가진 성읍이었고 이제 막 성벽이 완성되어진 예루살렘에는 거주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방 민족들의 그 공격과 들짐승의 위협 속에 시달렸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폐허나 다름없는 공간에 총 3번에 걸친 귀환이 이루어졌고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도 1차 귀환자의 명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6절부터 길게 이어지는 1차 귀환자의 명단은 바벨론의 안정적인 환경을 떠나 희생을 각오하고 유다 지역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온 지도자들로부터 시작해서 10개의 서로 다른 그룹의 가문과 씨족과 마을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70년의 포로 생활을 겪고 있는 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이것은 그것도 함께 모여서 가문이 움직일 정도로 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이것은 이들이 얼마나 세상에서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고 치열하게 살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다니엘서에서 볼 수 있듯이 이름을 개명하기를 요구받기도 하고 또 문화를 바꾸도록 강요받기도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잊지 않았던 것, 이것은 참 대단한 것이죠. 이들의 명단은 그 자체가 우리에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명단을 보다 보면 39절에 제사장으로부터 시작해서 레위 사람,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느디님 사람들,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이 나열되는데 여기에서 저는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그 단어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느디님이라는 단어 자체는 역대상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에만 나오는 단어인데요. 레위인들의 그 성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시중을 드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사로잡은 포로들이 이 일을 감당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의 신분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지금 포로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의 포로라는 것은 포로의 포로가 된 셈입니다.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들이 예루살렘을 지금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으로서 그들의 발걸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발걸음이다라고 우리는 여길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나의 상태나 신분 이런 것들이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저 순종과 헌신을 기쁘게 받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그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세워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큐티온 가족 여러분, 우리의 환경은 바벨론과 같이 척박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분은 비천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에 극복할 것들이지 걸림돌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지금 서 있는 그 아늑하고 편안한 자리, 우리가 지금 안주하고 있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비록 척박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자리에 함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은 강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삶을 헤쳐나가기를 바라실까요? 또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이 삶을 당차게 살아나기를 바라실까요? 함께 기도하며 이 묵상의 자리로, 더욱 깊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느디님 사람들을 통해서 또 70년 동안 자신의 혈통을 지키며 삶을 살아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주님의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